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안녕하세요, 딥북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딥북이 조금 어제 솔레이어발 하락으로 조금 큰 하락을 보여줬어요. 7% 가까이 하락을 했었는데 사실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244원의 매물대에서 조금 물량을 늘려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244원이 다 와가고 있는데 이게 결국에는 어제 좀 크게 하락을 했었죠. 이 꼬리를 만들면서 하락을 보여줬었는데 이 캔들을 말아 올려주면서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244원에서 진입을 하셔야 되냐, 이거를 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240원쯤의 매물대에서 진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으니까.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조금 들어가시지는 마시고요. 왜냐면은 지금 비트코인이 조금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코인들도 보면요, 어제 솔레이어가 좀 크게 하락을 하면서 좀 전체적으로 시장이 한번 흔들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좀 정상화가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지켜보시다가 결국에 이 딥북이 240원에서 잘 버티고 있으면은 그때 진입을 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 인증 없이 분석하면 사실 여러분들이 제가 말하는 게 와닿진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 여러분들은 저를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좀 얻고요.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까지 직접 핸드폰으로 제 계좌를 촬영해 왔냐면요, 동영상 촬영에 심지어 핸드폰 인증은요 진짜 조작 절대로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뭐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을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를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도 카이토에서 15% 이상 먹고 있는데 제가 카이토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한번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 오전 8시 54분에 카이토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 몰라라 하는 유튜버들이랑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 책임지고 있는 거예요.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에서는 절대 조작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9시 전에 문자 보내드리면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9시 전에 한 번만 매수하시고 10% 위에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3으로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저보다 돈 잘 버시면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 전 돈 안 받습니다. 한 달만 지나도 10억 넘을 거예요, 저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900분 가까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요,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발신번호 보시면 010-2858-8008 보이시죠? 제 번호 맞죠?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여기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화면 띄워드리고 지금 시간이 5월 6일 오후 10시 55분이에요. 지금 이 시간에서 지금 추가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지금 제 핸드폰 번호로 영상 촬영 텍스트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보면요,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900분이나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같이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딥북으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은 제가 어제 여기 매물대를 조금 말씀을 드렸어요. 이 240원 매물대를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여기를 좀 뚫고 꼬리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뭐 다시 한번 말아 올려줬지만 이게 좀 어제 좀 위험했어요. 왜냐면 더 하락을 했으면은 이 가격대까지 다시 못 올라왔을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더 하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었던 거지, 사실 어제 모든 코인들이 다 7%, 10% 막 이런 식으로 빠졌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이 딥북이 다른 코인들보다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요, 많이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매도 거래량만 이렇게 들어온 거지 매수 거래량이 하나도 안 들어왔습니다. 시장이 불안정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딥북이 안 좋은 건 아니고 시장 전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좀 사람들이 좀 매도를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결국에 시장이 다시 안정기가 되고 회복세로 다시 들어가면요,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그러니까 딥북이 지금의 가격을 잘 지키고 있는지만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잘 지키고 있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까지는 좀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4시간 봉으로 가서 보면요, 원래는 이 빨간 선과 노란 선에서 좀 비벼주면서 캔들이 진행되고 있었는데 지금 솔레이어가 좀 하락을 보여주면서 크게 이탈을 한 모습이죠. 근데 그 뒤에도요, 빨간 선을 한번 뚫어주려고 다시 한번 시도를 했어요. 근데 결국 저항을 맞고 뚫어주지는 못했는데 지금 매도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거를 보면요, 결국에 다시 한번 이 빨간색 선을 뚫어주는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코인들은요, 이렇게 반등 못한 코인들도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 충분히 대응을 하신다면은 별일 없이 다음번에 수익을 내면서 빠져나갈 수가 있을 겁니다. 4시간 봉에서는 결국에 이 786 라인과 빨간 선이 지금 겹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저항의 힘이 세지긴 할 건데, 어쨌든 이전에 조금 매물대를 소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그래도 거래량 없이 천천히 상승시키다가 이 빨간 선과 786 라인에서 한 번에 좀 거래량을 터트려준다면은 빨간 선은 쉽게 넘을 거고요. 이 노란 선 위에도 260원까지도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가격에서 조금 시장이 더 불안정해져서 하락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다음 지지받을 수 있는 곳은요, 224원, 이때의 저점이에요. 이 가격까지는 조금 조정을 받을 수가 있겠고, 여기도 뚫린다 그러면은 이 아래는 조금 만들어진 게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을 보여줄 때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과 뭐 캔들이 얼마나 깊게 빠지는지 이런 거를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중요 자리가 이탈이 된다면은 문자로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고 계시지 마시고요. 어쨌든 이 시장이 좀 다시 한번 회복세를 보여주긴 할 겁니다. 왜냐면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비트코인은 버텨주고 있어요. 어제 비트코인은 반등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 이 솔레이어가 큰 충격으로 다가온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 솔레이어 이슈가 조금 해소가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220원까지는 오지도 않겠지만 이 가격이 온다면은 좀 비중을 크게 실어서 진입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까지도 245원에서 좀 진행이 되고 있다면은 이 가격에서 좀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번에 뒷북이 좀 상승의 징조가 보일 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